네, 안녕하십니까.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. 오늘은 매력적인 나무 리틀 자이언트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 앞에 있는 나무가 바로 리틀 자이언트인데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리틀 자이언트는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장점 중에 일단 뭐가 있냐, 지금 여러분 이게 동그랗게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리틀 자이언트 혹시 전지를 했을까요?
안 했습니다. 전지를.
전지를 안 했습니다. 전지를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근데 전지를 안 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자랄 수가 있는 게 참 신기한데, 앞으로 이런 신품종이 많이 나오겠죠. 근데 이 전지를 안 해도 동그랗게 자란다는 게 왜 장점일까요? 바로 인건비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 농사를 지을 때도 그렇고 농사 지은 것을 옮겨가서 조경을 했을 때도 그렇고, 조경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은 고민이 뭐냐, 관리를 안 해주니까 이게 이쁜 모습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그럼 관리를 하려면은 인건비가 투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돈이 계속 나가는 거죠. 근데 그렇지만 이 리틀 자이언트는 평생 전지를 한 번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뭐가 있냐, 전지를 하지 않아도 동그랗게 자라지만 작게 자란다는 겁니다. 우리가 아는 침엽수들은 원래는 다 키가 많이 크는 것들이었죠. 그래서 2m, 3m, 4m까지 이렇게 크는데 이 리틀 자이언트는 둥근 서양측백으로 키가 많이 자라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왜 좋은 거냐, 나무 커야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아무래도 우리의 정원의 크기는 한계가 있습니다. 예, 내가 정원이 30평인데 나무를 많이 심는다고 50평이 되지 않듯이 내가 이 한정된 공간 속에서 좀 다채로운 조경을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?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를 넣어야 합니다. 근데 그렇게 많이 크는 품종들을 여러 가지를 많이 넣을 수 없겠죠. 하지만 이런 리틀 자이언트 같은 품종은 내가 원하는 색감대로 뭐 골드색도 있고 이런 초록색도 있고 원하는 조경 스타일대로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는 미니멀리즘 조경에 앞서가는 선도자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틀 자이언트. 하지만 이전에 둥글게 자라는 조경수가 없었을까요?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가 있었죠? 옥향. 옥향이 주로 우리가 원하는 그 동그란 모양을 가지는 조경수로 많이 쓰였었는데, 옥향의 단점, 1년에 5번을 전지를 해줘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, 나중에 못생겨지죠. 결국에는 모양이 좀 헝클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속 안에가 뜨는 현상이 많이 났습니다. 뜬다고 하는 것은 자기들끼리 이제 붙어있는 잎끼리 열을 발생시켜서 서로를 죽이는 현상인데요. 리틀 자이언트 한번 가까이서 볼까요? 뜨는 게 있나요?
하나도 없습니다.
예, 하나도 없습니다. 안에까지 초록색입니다. 지금 이렇게 뜨는 현상도 없고, 예, 옥향처럼 그런 옛날 구품종과는 다르게 이런 좋은 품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내 정원이 크지는 않지만 유럽식 조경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오늘 이 리틀 자이언트 소개를 해드렸는데, 리틀 자이언트 쓰이는 곳이 어느 곳에 쓰이냐? 포인트 조경에도 쓰이고요. 그리고 진입로 조성에도 내가 걸어가는 길을 따라서 좌우측에 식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? 진입로 조성도 되면서 그 주변에 있는 경관을 그대로 노출시키기 때문에 마음이 뻥 뚫리는 그런 조경을 할 수가 있겠죠. 예, 장점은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여태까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경을 해놓은 것을 많이 볼 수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 선진국들이 모두 미니정원 꾸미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왜성종들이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왜성종이란 작게 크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. 왜성종인 품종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정원도 이렇게 작게 크는 미니 정원을 꾸밀 수 있는 수종들이 인기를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뭐 크게 크는 것들은 여러 가지 조경으로 쓰이겠죠. 네, 오늘 간단하게 제가 밭에 와서 이렇게 리틀 자이언트 한번 영상 찍어보고 있는데, 중간중간 없는 것들은 또 판매가 좀 됐습니다.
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.
이런 것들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사이즈는 폭이 한 30cm, 40cm, 50cm, 60cm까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얼른 예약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나무가 많지가 않습니다, 이 리틀 자이언트는. 그래서 이번 가을에 이런 미니멀리즘 조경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리틀 자이언트였습니다. 지금까지 나무의 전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